안녕하십니까. 저는 수원에 살고 있으면서 생활비로 연금소득을 창출하며 사회공헌 활동을 함께 하고 있는 애지모 하이리빙 홍앤리 그룹 운영위원 김성순입니다. 저를 후원해주고 계시는 고마우신 분은 대한민국의 프로슈머 산업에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고 계시는 홍익표, 이행란 애지모 대표님이십니다. 지금부터 상품 자랑을 하겠습니다. 화장대입니다. 이건 제 화장대가 아니고 우리 남편 화장대입니다. 새로 나온 비타민C 20 앰플은 나오자마자 남편이 두 박스를 구매해서 지금 한 박스 다 바르고 두 박스째 지금 바르고 있는 중인데요. 이 비타민C 앰플을 바를 때는 선크림을 반드시 발라줘야 합니다. 그리고 남편이 이거 바르게 된 계기는 강의를 들어보니까 평상시 본인의 얼굴 피부를 불만을 많이 가지고 있었더라고요. 이 산을 좋아하니까 매일매일 등산을 가거든요. 근데 등산 다니면 바람도 맞고 또 얼굴도 거칠해지고 피부도 까매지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또 운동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이 비타민C 20 앰플이 나오면서 바로 바르기 시작했는데 일주일쯤 되었을 때부터 피부가 갈색이었고 어두운 색이었고 다른 분이 얘기하시기를 식빵 껍데기라고 얘기할 정도로 검했거든요. 그런데 일주일부터는 이제 뽀사시하게 이제 피부가 바뀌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동네 분들이, 지인들이 얼굴에다 뭘 했느냐, 왜 갑자기 얼굴이 뽀사시해지고 얼굴이 이렇게 만져보니까 촉촉한 데다가 탱탱거린다는 거죠. 근데 제가 이제 말은 이렇게 하지만 실제로 본인이 얘기하기는 더 많은 얘기를 했어요. 좋다라는 다양한 여러 가지를 얘기를 했는데 그것을 보시는 그 동네 지인분이 저희 집에 이 비타민C 20 앰플 구매하러 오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했더니 안 해도 된다고 해요. 본인이 내 눈으로 얼굴이 피부가 바뀌고 좋아진 걸 봤는데 뭘 설명하냐고, 쓰는 방법만 알려달라고 그래서 비타민C 그 20은 선크림 반드시 같이 써야 된다고 얘기했더니 어렵지 않고 또 그 한 박스가 10만 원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렴하니까 제품은 좋은데 가격은 아주 저렴하다는 거죠. 그리고 여자가 70이 넘어도요, 여자는 바꾸고 싶은 그런 마음은 누구나 다 똑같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분이 오셔서 이제 그분들이 오셔가지고 저희 집에 그 진열장에 있는 세제도 가져가시고요. 또 멸치도 구매하시고요. 또 다양한 일상생활에서 쓸 수 있는 생필품을 구매해서 가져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미안하니까 저희 집에 오시라고 해놓고 돈 쓰게 해서 미안하다 그랬더니 그 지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우리는 여기 슈퍼가 좀 멀거든요. 근데 여기 와서 내가 필요한 거 가져가고 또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운영하는 거라서 좋다고 아주 칭찬을 자자했었고요. 요거는 이제 그 세팅팩이라고 슬림톡 가르시니아와 이문파워 맥스인데요. 이게 일주일분 단위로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 이쁜 거예요. 그리고 이문파워 맥스 이제 주스를 한 잔 타서 사진을 찍어서 제 친구, 당뇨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는 친구에게 카톡으로 톡을 보냈더니 이 그림만 보고도요, 저희 집으로 뛰쳐왔어요. 달려왔어요. 이거 달라고. 오자마자 가지고 와서 제가 이제 이 세팅팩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 가져가면서 한 달분을 더 구매를 해놓고 갔고요. 또 제가 먹으려고 구매했잖아요. 저도 다양한 걸 좀 먹어보고 싶어서 그래서 저도 다시 구매했는데요. 이 이문파워 맥스는 저는 이제 당뇨는 걱정이 없으니까 이문파워 맥스를 아침마다 한 잔씩 타서 마시는데 이문파워는 그 속에 영양분도 굉장히 많이 있으면서 해독 주스예요. 저희같이 비만인 사람은요, 해독 주스를 그냥 주스처럼 먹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요. 지금은 한 달쯤 먹은 것 같아요. 그랬는데 그 땅땅했던 그 배가 좀 말랑말랑해졌어요. 너무 좋고요.
여기는 저희 주방의 그 물이에요. 알카리수 물인데요. 저희들이 다이어트를 하든 해독을 하든 무엇을 하든 물은 우리 삶에서 영순이라고 얘기합니다. 물을 안 먹으면 안 되잖아요. 어차피 먹을 물이면 좋은 알카리수로 먹게 되고요. 우리 식구들이 먹는 건강식품이에요. 참효소도 있고 유산균도 있고요. 오메가3도 있고 저희 집에 오시면은 일단 물 먼저 한 잔 드립니다. 그래서 이 물은 알카리수라고 얘기를 하고요. 알카리수의 좋은 점은 물이 입자가 가늘어서 속으로 들어가면은 노폐물을 쫙쫙 같이 훑어서 내려가 주거든요. 정말 좋은 물이고요. 또 제가 그 쿡셀로 요리 시연회 했던 게 유튜브에 올라가 있거든요. 제가 아는 지인들은 돼지갈비찜이나 잡채를 할 때는 이 영상을 돌려보더라고요. 오늘은 이제 목요일이라 제가 서울 찾아가는 가정 모임을 하는 날이에요. 그 친구한테 찾아갔더니 2탄은 언제 할 거냐고 그래요. 요리 시연회 2탄은 언제 만들 거냐고. 저는 2탄 생각도 안 했거든요. 그리고 거기에 있는 분들이 공동구매해서 제가 34 사이즈 파티웍이라고 부르거든요. 34 사이즈를 동영상에서 광고하는 상품을 올렸는데요. 34 사이즈가 공동구매로 10개가 나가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오늘 간 김에 제가 물어봤어요. 우리 파티웍 잘 쓰고 계시냐고 그랬더니 거의 다 아주 좋다고 만족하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한 분이 좀 떨떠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잘 못 쓰고 계시느냐 그랬더니 가족이 없어서 큰 것이 함께 이제 공동구매하니까 샀는데 가족이 없어서 뭐 그렇게 필요하게 자주 쓰지는 못했다고 하시면서 작은 거 있으면 좋겠다고 해서 제가 그 자리에서 내 스마트폰으로 하이리빙 쇼핑몰을 켜서 그분에게 24 사이즈를 보여드렸더니 그래 나는 이거 24 이 사이즈가 좋아, 이거 하나 구매해 주세요. 그래서 거기서 바로 구매했고요. 또 그 찾아가는 가정 모임에서 금방 먹을 수 있는 거 무슨 제품이 있느냐 이렇게 질문을 또 하시는 분이 계셔서 우리 누룽지가 올라왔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영양가도 듬뿍 들어있고요. 그리고 깨끗해 맑아요, 누룽지가. 그래서 10개 또 공동구매해서 또 주문했고요. 내 친구가 그 3개월에 한 번씩 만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3개월 만에 보는데 표정도 안 좋고 다리도 한쪽을 절뚝거리면서 왔어요. 그래서 다리는 왜 그런지 물었더니 관절염이 왔는데 갑자기 수술을 하자고 하는데 수술하는 게 무서워서 못하고 있다고 하고, 그리고 이제 본인이 우선 내가 아픈 것도 아픈 건데 집에 있는 딸이 많이 아프다고 해요. 그래서 그리고 코로나 혹시 아니냐 그랬더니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보니까 코로나도 아니고 전체적으로 검사했는데 아무 이상이 없다고 하는데 본인은 누워서 못 일어난다고 해요. 그래서 혹시 스트레스 받은 일들이 최근에 있느냐 그랬더니 회사에서 스트레스를 받고 오긴 왔는데 다른 거가 안 아팠으면 좋겠는데 병원에서는 괜찮다는데 본인이 못 일어난다고 해요. 그러면 이거는 스트레스로 인한 내 몸속에 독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해독을 한번 하면 어떻겠나 하고 해독하기를 권유했더니 바로 딸한테 전화해서 그 해독 주스를 얘기를 하니까 요즘 젊은 사람들은 온라인 쉽게 SNS 하잖아요. 그 스마트폰으로 하이리빙을 쇼핑몰에 들어가서 내가 얘기하는 해독 주스를 확인해보고 또 자기는 해독 주스보다는 종합 비타민을 먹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그 하이리빙에서 직접 구매하라고 알려만 드렸어요. 연결만 해드렸더니 젊으니까 바로 그 자리에서 구매를 하더라고요. 그런 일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내 지인들이 불편한 점을 저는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너무 재밌습니다. 내가 큰 돈을 벌자고 하기보다는 내 주위의 지인들에게, 친구들에게, 가족들에게 좀 통증이나 이런 것들을 덜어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신나고요. 우리 애지모는 유튜브에 애지모 TV가 올라와 있는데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요. 댓글도 달아주세요. 요즘에는 뭐 온라인에 다 누구나 다 가입도 하고 댓글도 다시잖아요. 근데 이제 온라인 시대니까 댓글은 생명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또 애지모 TV 구독, 좋아요 그 가족 모임에서 한 분 또 안 하신 분이 있어서 또 안내해 드렸고요. 애지모 줌 모임에는 저는 100% 참석합니다. 저는 이 줌 모임이 있는 그날까지 평생 대학원이라고 생각하고요. 평생 참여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 안에서 줌 모임에서 배우는 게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내 삶에 빛이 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안에 오시지 않으면 잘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애지모 유튜브에서 애지모 TV를 클릭하시면요, 검색하시면은 애지모에서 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걸 아시게 될 것이고요. 또 매력을 느끼시면은 애지모 회원으로 가입하셔도 괜찮습니다.
요즘에 새롭게 시작하는 그 초급 과정이 있어요. 처음 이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 초급 과정에 오시면 좋아요. 이 초급 과정에 오시면 좋은데 이거는 이제 홍익표 대표님과 이행란 대표님이 심혈을 기울여서 그 소중한 시간을 내서 우리들의 성공을 바라시는 간절한 마음으로 두 분 대표님이 그 진실한 사랑으로 잘 참여하고 숙제 잘해서 좋은 성과를 이루어야겠다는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모두 성공할 때까지 대표님이 건강해 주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코로나 조심하고요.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